네. 이제 내일 모레면은 4월이죠. 자, 오늘은 호박이 한 7, 8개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호박을 지금까지 한 몇백 개를 잡았습니다. 호박 잡아서 호박죽 끓이는 <laughs> 전문가죠. 오늘은 이제 요 호박이 무슨 호박이냐면은 만차량이에요. 만차량은 이제 모종으로 심으면은 그 넉비공 스타일로 나와요. 대체로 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씨를 얻어 가지고 심으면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얘는 씨로 심었는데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왔어요. 이게 만차량입니다. 아주 당도가 좋은 고급 단호박이죠. 예. 자, 만차량이고요. 자, 얘는 생긴 게, 얘는 <laughs> 생긴 게 맷돌호박하고 똑같은데 토종 단호박을 심은 데서 이걸 땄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토종 단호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잘라 봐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씨앗이 있죠? 요 씨앗. 요 씨앗을 잘 보면은 전문가들, 그거 맷돌호박 씨앗이네. 자, 테두리가 있으니까요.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 씨앗은요, 이 씨앗은 만차량 씨앗입니다. 만차량도 맷돌호박하고 씨앗이 거의 전문가들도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자, 이게 바로 만차량 씨앗이고 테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테두리 보이죠? 그러니까 맷돌호박하고 거의 똑같죠. 자, 그러면은, 그런데 이 만차량을 잡으면은 이 씨가 별로 안 나와요. 많이 나와봤자 한 7, 8개? 그렇지 않으면 하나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런지 얘는 모종값도 엄청 비쌉니다. 모종값이 뭐 5,000원을 준다고 해도 사기가 힘들죠. 만차량. 자, 그래서 일단 만차량을 제가 이제 호박 잡아가지고 호박죽 끓이는 영상은 몇 번 올렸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 이 만차량을 잡아가지고 거기서 씨앗이 어떤 씨앗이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토종 단호박. 그런데 호박죽은 제가 이제 오랫동안 진짜 수백 개를 잡았을 거예요. 그래서 호박죽을 끓여봤는데 호박죽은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그런 호박죽이 있어요.
자, 어떻게 호박죽을 끓이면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냐면은 <clears throat> 만차량하고요, 토종단호박하고요, 그 다음에 밤호박을 섞어서 호박죽을 끓이면은 남녀노소가 다 잘 먹습니다. 그런데 맷돌 호박 있잖아요. 맷돌 호박에서 나는 특이한 냄새 때문에 그런지, 물론 젊은 사람 중에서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젊은 사람들이 좀 싫어해요. 맷돌 호박을 가지고 호박죽을 끓이면. 자, 그런데 여긴 지금 토종 단호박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얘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저기죠. 만차량 밤호박은 얼마 전에 다 먹었어요. 밤호박이 없습니다. 요거 두 개만 갖고 끓여도 상당히 맛있어요. 자, 일단 제가 요 만차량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8월 달까지 이 늙은 호박, 그러니까 단호박하고 맷돌 호박을 8월 달까지 먹었습니다. 8월이면 이제 호박이 나올 때잖아요. 저기 늙은 호박이. 그때까지 먹었어요. 올해는 한 5월 달까지는 먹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 칼로, 조그만 칼이지만 이 칼로 잘라 봅니다. 이게 작년 가을에 수확한 건데, 이게 누르스름해요. 누르스름하죠? 자, 이게 지금 화면상, 그렇지. 여기서 육안으로 보면 아주 누르스름합니다. 색깔이 괜찮아요. 호박 그거, 호박에서 나는 그 호박, 늙은 호박, 잘랐을 때 냄새, 그 향이 쫙 올라옵니다. 향 너무 좋네요. 자, 이제 제가 여기 반쪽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진짜로 호박씨가 나올까요? 이 만차량에서 호박씨가 나오면 대박입니다. 제가, 자, 이게 속을 제가 다 해도 이거 달랑말랑 하는 거, 요거 안 돼, 요거 안 되는 거예요. 요거 안 되는 겁니다. 요것도 안 되는 거야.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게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기도 물론 안 나오겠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것도? 얘도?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큰 호박인데, 여기 이런 건 다, 호박씨가 되지도 않았죠, 이건. 이건 뭐 심으나마나 되지도 않는 거고, 이건 아니에요. 이렇게 돼. 아까 내가 보여준, 보여드린 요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만차량에서 호박씨를 얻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맛은 너무너무 좋은데, 그래서 호박씨 값도 비싸고, 그리고 또 모종값도 비싸고, 모종 5,000원 줘도 사기가 힘들어요, 이 동네에서는. 자, 이렇게 잘라봤는데 아주 실합니다, 지금. 예, 아주 너무 좋아요. 그래서 호박이 너무 잘 익었어요, 이 만차량이. 그런데도 호박씨가 안 나와요. 아, 해마다 제가 자르면서 호박씨 나오면 제가 탄성을 <clears throat> 지릅니다. 아주 와 하고. 왜냐면은 10개 나오면은 한 개에 3,000원씩 찾고, 그것도 3만원이잖아요. 이렇게 나오면. 자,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이제 이게, 여기서 만약에 이거하고 비슷한, 얘하고 비슷한 씨가 나오면 얘는 맷돌호박일 것이고, 생긴 건 맷돌호박하고 똑같아요. 저는 근데 토종 단호박을 심었어요. 자, 잘라봅니다. 아, 이것도 잘 익었네요. 그렇죠. 잘 안 익었으면 벌써 이미 다 썩었어요. 내일 모레가 4월인데. 와, 빨갛다. 아주 좋아요. 그런데 씨앗을 한번 볼게요. 씨앗이, 이거는 씨앗이 상당히 작게 나왔는데 씨앗이 엄청나게 작아요. 근데 테두리는 별로 안 보여요. 그런데 와, 아우, 냄새 너무 좋아. 단내가 엄청나게 풀풀 아주 엄청납니다. 이 씨앗은 막 이건 수백 개가 아니라 수천 개나 들었을 거예요. 이 안에 씨앗이. 이게 다 씨앗입니다. 이게. 아, 그런데 이것도 변종 같아요. 토종 단호박을 심었는데 조그만 씨앗들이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진짜 자라요. 그런데 테두리가 조금 보이네요. 테두리가 보인다는 얘기는 맷돌호박 같기도 해요. 근데 맷돌호박이 이게 무슨 단호박만 합니다. 단호박 <laughs> 엄청나게 작아. 아, 근데 익기는 엄청 잘 익었어요. 엄청나게 단내가 막 풀풀 납니다. 자, 이거는 제가 호박씨가 이게 토종 단호박이면은 씨앗이 좀 넓적한데 이게 지금 탱글탱글 하면서 아주 씨는 잘 익었는데, 이거를 제가 100% 확신은 못 하겠어요. 토종 단호박 같기도 하지만 또 맷돌호박하고도 조금 비슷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이게. 이거는 나중에 이거 심어가지고 또 어떤 호박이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씨앗하고 같으냐면 필리핀에서 나온 호박이 있거든요. 커다란 엄청나게 큰 호박인데 씨앗은 이만해. 그런 게 있어요. 그 맛은 좋아요. 그거하고 씨앗이 또 너무 비슷한데요. 그렇다고 맷돌 호박이 이렇게 씨앗이 작아요? 호박이 작아서 그러나? 근데 호박씨는 엄청나게 아주 잘 연글었어요. 엄청 잘 됐어요. 예. 자, 가깝게. 자, 이거 전문가 보시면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무슨 호박일까요? 이게 이렇게 씨가 작고 테두리는 있는 둥 마는 둥 한데, 와, 상당히 잘 연글었어요. 자, 한번 이 호박 씨를 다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laughs> 냄새는 또 맷돌 호박 냄새하고 약간 비슷해요. 맷돌 호박 잘 익은 거 왜 단내가 펄펄 나잖아요. 그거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이건 씨앗이 뭐 수백 수천 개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는. 자, 오늘은 호박을 잡고 또 씨앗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그만데 단호박만 해요. 딱 단호박만 해요, 이게. 그런데 이게 생긴 건 맷돌호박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놈들이 맷돌호박하고 아주 똑같이 생겼어요, 생긴 건. 그래서 잘라보니까 이 향은 맷돌호박에서 나는 향하고 약간 비슷해요. 근데 그거보다 좋아요. 다 아주 너무너무 향이 좋고 단내가 펄펄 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만차량은 잡으면 호박씨가 거의 안 나온다. 그리고 모종값도 비싸고 호박씨 값도 비싸다. 맛은 너무 좋다. 당도도 좋고 너무 좋아, 이게. 그래서 오늘은 얘랑 얘랑 해서 같이 해서 호박죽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죽 끓이는 영상은 제가 올렸기 때문에 뭐 새삼스럽게 올리지 않고 제가 올렸던 호박죽 끓이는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특히 주목해야 될 게 만차량은 호박씨가, 자, 호박씨가 이렇게 보면은 맷돌 호박하고 아주 비슷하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호박씨 엄청나게 많습니다. 수백, 수천 개가 나올 것 같아요. 이 안에서. 이 조그만 호박에도. 자, 여기까지입니다.